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9일 한글날 우리는 소백산 정상에 나와 있습니다. 1439m 비로봉 정상입니다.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어 애국가를 상징하는 오늘 청명한 한글날 우리는 소백산 정상 비로봉에 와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저 산맥들, 이곳은 바로 태백 백두대간을 잇는 소백산의 정상입니다. 발 아래 깊은 계곡, 저 뭇산들이 발 아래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보이는 저 발 아래는 경상북도 영주가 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바로 봉화 지역입니다. 예, 3355 한글날 이렇게 소백산에 와서 가을 산행을 즐기는 산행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1439m 소백산 정상 비로봉의 모습들입니다. 죽령 주차장까지는 11.3km, 희방사까지는 6.7km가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들은 충북 단양군의 모습들입니다. 오늘 특별히 맑은 가을 하늘 아래 아주 신선한 날씨, 기온은 한 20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곳 소백산은 산의 크기가 못산들과 달리 장엄한 큰 줄기를 가진 산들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금 이분들은 비로봉 정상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분들입니다. 비로봉 정상에서 Jaesung Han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